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땔감이
그렇게 하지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떨어졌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말씀하세요.
빨리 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말씀하세요. 또 찾으셨어요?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하지요.
또 찾으셨어요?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또
예,
설정됐습니다.
찾으셨어요?
갑니다.
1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말씀하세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또 찾으셨어요?
예, 갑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어서 빨리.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집결지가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전진 뿌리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하지요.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일하러 갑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그렇게
건설이
전진
대기 중입니다.
완료됐습니다.
뿌리다.
1번 부대.
어서 빨리. 어서
1번 부대.
말씀하세요.
빨리.
말씀하세요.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갑니다. 예, 갑니다.
그렇게
1번 부대. 1번 부대.
땔감이 떨어졌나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1번 부대. 1번 부대.
어서 빨리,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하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진 뿌리다. 예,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예,
건설이
찾으셨어요?
갑니다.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갑니다. 그렇게 하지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일하러 갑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또 찾으셨어요?
빨리 하겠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어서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떨어졌나요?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빨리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또 찾으셨어요?
1번 부대.
어서 빨리 적을 무찔러라.
1번 부대.
땔감이 떨어졌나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용맹함을 보여주마.
일하러 갑니다.
말씀하세요.
좀 하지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또 찾으셨어요?
좀 일하러 갑니다.
쉬었다면 안 되나요? 또
일하러
1번 부대.
찾으셨어요?
갑니다. 전진 뿌리다. 전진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뿌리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떠났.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빨리.
1번 부대.
좀
말씀하세요.
1번 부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선왕의 뜻을
1번 부대.
일하러
받들겠노.
1번 부대.
갑니다. 전진 뿌리다.
긴장할 것 없다.
땔감이
좀
건설이
떨어졌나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완료됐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하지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1번 부대.
집결지가
빨리.
또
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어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하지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갑니다.
1번 부대.
그렇게 하지요. 빨리.
긴장할 것 없다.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예, 갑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어서
1번 부대.
드실라우?
빨리, 어서 빨리, 어서
알겠.
연구가
빨리.
긴장할 것 없다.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일하러
건설이
땔감이
갑니다.
완료됐습니다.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알겠.
어서 빨리.
알겠.
1번 부대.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갑니다.
찾으셨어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예, 갑니다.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1번 부대.
긴장할 건 없다.
1번 부대.
긴장할 건 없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렇게 하지요. 일하러 갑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어서 빨리.
1번 부대.
어서 빨리.
긴장할 건 없다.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갈로가 여기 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내가 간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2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내가 간다.
1번 1번 2번 1번 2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1번 부대. 2번 부대.
내가 간다.
いらっしゃいませ。
1번 부대. 2번 부대.
바람처럼 움직여라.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바람처럼 움직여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쉬었다면 안 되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갑니다.
1번 부대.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1번 1번 2번 부대.
땔감이 떨어졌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어머, 제 유혹을 견디세요.
1번 2번 부대.
나간 것 같아요.
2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2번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1번 1번 2번 1번 2번
어서 빨리. 내가 간다.
제 유혹을 견디세요.
부대. 1번 부대. 2번
바람처럼
제 유혹을 견디세요.
1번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그렇게 하지요.
1번 부대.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갑니다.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1번 부대. 2번 부대.
뿌리다.
제 유혹을
1번 2번 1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견디세요.
2번 1번 2번 부대.
있습니다.
1번 2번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견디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빨리
1번 부대 2번
완료됐습니다.
하겠습니다.
2번 2번 1번 부대 2번 1번 2번 1번 2번 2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철산이 나간 것 같아요.
어서 빨리.
2번 부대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렇게 하지요. 왜 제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제
적의 공격을
부대
유혹을 견디세요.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제 유혹을 견디세요. 제 유혹을 견디세요. 철산이 나간 것 같아요.
선왕의 뜻을 받들겠다.
뭘 드실라고?
긴장할 것 없다. 알겠다. 알겠다. 긴장할 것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다. 긴장할 것 없다.
안 된다.
1번 부대
선왕의 뜻을 받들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선왕의 뜻을 받들겠다.
이 어떻게
위험이란 건 없다. 알겠다. 긴장할 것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람처럼 움직여라.
하늘은 우리 편이다.
물러나면 안 된다.
위험이란 건 없다.
필요하시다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선왕의 뜻을 받들겠다.
제 도움이
네가
선왕의 뜻을
필요한가요?
날 막을 수 있을까?
받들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옥에서.